음, 아, 여기 마이너스가 있을 때 항상 조심해야 돼. 원래 같아서는 얘네 둘을 원래 먼저 계산을 해도 상관은 없긴 하거든? 근데 이 마이너스 있을 땐 예외야. 얘가 사고 그냥 평소 같았으면 이게 그냥 양수였으면 얘는 사분의 삼이니까 약분해버려 해도 괜찮았을 거야. 그런데 이렇게 약분해버리고 나면 여기가 삼 승이라서 마이너스가 세 개면 이거 최종적으로 마이너스로 끝나야 되거든. 근데 사실 원래 그렇지 않아. 안쪽에서부터 점점점 바깥으로 퍼져나가는 거기 때문에 안에서부터 먼저 계산을 하면 마이너스가 네 번 있어서 이게 이미 플러스가 된 상태에다가 사분의 삼 승을 해서 최종적으로 플러스라는 답이 나와야 되거든. 그러니 여기가 마이너스일 때는 여기 먼저 하지 말고 꼭 여기에 짝수 홀수를 확인한 다음 여기에 부호를 정확하게 해주고 가야 돼. 그래서 플러스 삼분의 일이 네 개입니다로 바꿔놓고 가야 돼. 그리고 이게 백분의 칠십오니까 약분하면 사분의 삼이거든. 그래서 여긴 약분하면 삼분의 일의 세제곱 이십칠분의 일이라는 값을 얻을 수 있어. 뒤에 얘는 삼의 이분의 일 승 밑에 거. 이거 이해됐어? 얘는 삼의 제곱에 세제곱근이 있으니까 삼의 삼분의 이 승 의 육 승. 그럼 여기 가운데가 삼의 아니다. 이 육 먼저 그냥 나눠주는 게 낫겠다. 나 지금 얘 빼기 얘 한 다음에 육 승 해주려고 했거든? 삼분의 이 승 빼기 이분의 일 승 하고 육 승을 해줘도 상관없고 육 승 먼저 각각 나눠준 다음에 빼줘도 상관없어. 육 승 먼저 나눠줘 볼게. 그러면 삼, 이, 이, 이는 사. 이건 사 승이 되는 거고 여기다 육 승 곱하면 이건 삼 승이 되는 거고. 뭐 뭔지 알겠어?
네.
그래서 약분하고 나면 삼이 되겠지. 그래서 이건 삼. 약분해서 삼, 구, 이십칠. 구분의 일입니다가 되는 거예요. 요거까지 하고 두 문제 한꺼번에 풀릴게. 얘는 삼의 제곱이니까 분의 일. 나누기. 아니야, 이렇게 안 갈래. 이미 분수꼴이 아니잖아. 그러면 나는 바로 삼의 마이승. 그러니까 나누기면 그렇지.
빼기.
빼기. 자, 얘네들 계산하면 그렇지.
십이.
곱하기면 그렇지.
더하기.
마이너스 십. 이렇게 계산해주면 삼의 마십사에다 얘까지 해서 마이너스 이십사. 그러면 요거 때문에 삼분의 일이고 k는 이십사가 되겠네.
자, 안에서부터 찬찬히 해가는 거야. 어, 요거 a의 이분의 일 승. 근데 그 옆에 a가 곱해져 있네. 그런데 다시 이분의 일 승. 그런데 다시 a가 옆에 곱해져 있는 거고, 다시 이분의 일 승. 그리고 마지막으로 a가 곱해져 있는 거야. 그렇게 되면 가운데 있는 요거 a의 몇 승?
이분의 삼 승.
그렇지. a의 이분의 삼 승. 그럼 얘네 둘이 만나면 a의
이 승.
아니야. 사분의 삼 승이야. 이해돼? 이, 이는 사에다 삼이니까.
아.
a의 사분의 삼 승.
사분의 삼 승.
요만큼까지가 a의 사분의 삼 승. 그럼 얘가 a의 사분의 사니까 곱하기는 합쳐져서 a의 사분의 칠 승. 그럼 얘네 둘이 곱해지니까 팔분의 칠 승. 그럼 최종적으로 얘네 둘이 더해져서 a의 팔분의 십오 승이 정답입니다. 그러니까 얘는 팔분의 십오가 정답인 거지. 자, 요만큼 a의 오분의 삼 승 옆에 a의 이분의 일 승에 사분의 일 승. 즉 얘네 둘이는 더해줘. 십분의 오에다가 육.
육. 십분의 십이.
어, 그래. <laughs> 거기다가 사분의 일 곱해서 사십분의 십일. 뭐 이렇게. 어, 됐네. 여기는 이제 일 학년 부분이 잘 돼 있어야 풀 수 있는 고단원. 자, 그러니까 x 플러스 y, x 빼기 y 전개하면 뭐가 돼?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음. 그렇지. 자, 앞에 거, 아니, 뒤에 거 두 개 이렇게 전개할게. 가운데 하나 플러스 하나 마이너스인데 똑같이 생기면 이거 제곱 빼기 요거 제곱 형태인 거겠지? 그러니까 이거를 제곱하면 이분의 일 승, 얘를 제곱하면 b의 이분의 일 승 빼기 요만큼이 이렇게 계산되고, 그럼 이제 얘랑 얘랑 계산되면 최종적으로 a의 일 승 빼기 b의 일 승 이라서 a 빼기 b가 되는 거야. 자, 요거는 그냥 척 보면 사실 나오긴 해야 되는데 잘 안 보인다 치면 a의 삼분의 일 승은 대문자 a로, 아니다, x로, 얘는 y로 치환한다고 쳐봐. 그러면 x 플러스 y, 얘는 삼분의 일의 제곱이니까 x제곱 빼기 xy 플러스 y제곱의 형태란 말이야. 이거 전개하면 뭐가 돼? x?
세제곱 마이너스 y 세제곱.
세제곱? 그렇지. 근데 x가 원래 뭐였냐면 얘가 삼분의 일 승이었으니까 이걸 세제곱하면 그냥 a가 되겠지. 그래서 이거의 계산값은 그냥 a 빼기 b가 되는 거야.
어. 자, 칠 번 할게요. <laughs> 미안해. 여기가 플러스였어.
어.
여기가 플러스면 여기도 플러스야. 그래서 여기 플러스.
음, 치환해서 아까 그냥 할까? 아, 요거 제곱, 우리 x 플러스 y의 제곱 전개 불러봐.
X제곱 더하기 이엑스와이 더하기 y제곱.
음, 그렇지. 어, 요거야. 나 요거 제곱해 볼 거야. 그럼 오른쪽도 똑같이 제곱을 해줘야 돼서 제곱하면 이거의 일 승, 그 다음에 둘이 곱해서 두 배 더하기 이거의 제곱 하면 이거의 제곱 구까지 되지? 아까 항상 이렇게 하나 플러스고 하나 마이너스는 인 애를 두 개를 곱하면 이거 부호, 아니 부호가 아니라 계산값 그냥 일이라고 바로 떠올려도 상관은 없어. 그러면 이걸 계산했을 때 a의 일 승 더하기 a의 마이너스 일 승은 넘어가니까 칠입니다 하고 얘를 알아낼 수가 있어. 쫓아지?
네.
그러면 이제 이 번은 일 번의 제곱이겠지. 얘를 제곱해주면 a의 제곱, 둘이 곱하면 일, 두 배, 뒤에 것의 제곱은 얘도 제곱, 사십구. 그러니까 이것의 답은 얘가 넘어간 사십칠이 정답이 되겠다. 자, 얘는 헷갈리니까 삼 승은 좀 헷갈려서 우리가 치환할 거야. 내가 얘네들을 x랑 y라고 하면 x 더하기 y가 삼인 상태인데 질문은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이 뭔지를 묻고 있어. 그럼 이것의 공식은 x 플러스 y의 세제곱 빼기 삼 엑스와이 x 더하기 y 이렇게 있기 때문에 여기다 삼 넣어줘서 이십칠, 여기 삼 넣어줘서 이렇게 x랑 y랑 곱하래. 이렇게 둘이 곱하면 얼마?
일.
일. 그러면 일. 그러면 이십칠 빼기 구 하면 십팔 하고 답을 구해낼 수 있다. 잘 찾아야 되는데, 자, 내가 얘를 x라고 치환해서 x 더하기 y가 사라고 했으면 얘는 이의 세제곱 x이기 때문에 이거 삼을 살짝 이렇게 밖으로 뺄 수 있어서 x 세제곱이야. x 세제곱 더하기 y 세제곱을 물어보는 거야. 자꾸 x 더하기 y의 세제곱이라고 잘못 보는 거 아닌가 싶어서.
음.
응.
이렇게 요 위에 거 풀듯이 해서 차근차근 하나씩 나가야 돼. 우선 얘를 제곱하면 a 플러스 이 플러스 a의 마이너스 일. 여기까지 됐어?
네.
그럼 다시 얘도 한번 제곱해볼게. 그럼 그건 a의 제곱 플러스 이 플러스 a의 마이너스 이. 어, 그런데 얘가 칠이래. 아, 얘가 칠이래. 얘가 뭔지 알 수 있겠지? 그럼 얘가 뭔지 알게 되면 얘도 뭔지 알 수 있겠지. 이렇게. A의 이엑스승이 이라는 사실을 알려줘 놓고서는 문제에선 a의 이엑스승 하나도 없으면 나 위아래다가 a의 x승 하나씩 곱해줄 거야. 이렇게 이렇게. 어차피 얘분의 얘를 곱하면 똑같은 수를 곱하는 건 일을 곱하는 거라 괜찮거든? 는이 있는 문제는, 아, 는이 없는 문제는 예를 들어 음, 아까 a분의 일 플러스 a분의 a의 마이너스 일 승, a의 제곱 플러스 a의 마이너스 이 승. 요거 풀 때 분수가 있었나? 이거 마음대로 제곱하는 이런 상황은 안 돼.
음.
제곱을 하게 되면 이거랑 똑같이 생긴 걸 옆에 곱하는 거고 얘랑 똑같이 생긴 걸 옆에 곱하는 거기 때문에 엄연히 이건 일이란 숫자가 아니라 마음대로 할 수가 없어. 근데 이건 똑같은 걸 위아래 곱하는 작업은 약분하면 어차피 일이라서 해줘도 상관이 없거든? 어, 그러니까 할 때는 위아래를 다 똑같은 걸 해줘야 돼. 제곱하거나 막 이런 건 안 되고. 그럼 전개. a의 이엑스승 전개. a의 영승이니까 일. a의 이엑스승 a의 영승이니까 얘도 일. 이렇게 하게 되면 얘가 이라고 했으니까 집어넣어줘서 삼분의 일이 정답입니다. 해주면 돼요. 얘도 마찬가지야. 나 a의 x승을 위아래에다가 곱해주면 a의 사엑스승 a의 마이너스 이엑스승인데 가운데 더하기 a의 이엑스승 a의 영승이니까 일. 얘가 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는 이고요. 이건 이의 제곱인 사고요. 얘는 얼마?
마이너스 이.
노.
아, 이분의 일.
그렇지. 이분의 일. 그러면 삼분의 이분의 구. 육분의 구. 약분하면 정답. 해보자. 응, 한번 다시 갈게. 봐. 음, 여기다가 지금 정현이 이를 위아래다 곱했거든? 그러면 얘랑 얘는 곱하는 거 가능해. 왜냐면 이의 x승이랑 이의 일 승을 곱하면 이의 x 플러스 일 승이거든. 그런데 그걸 사의 x승이라고 말하는 건 안 돼. 얘랑 얘는 못 곱해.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도 얘랑 얘랑 곱했을 때 십육의 x승이라고 말하는 건 틀려. 얘를 만약에 그렇게 하고 싶다면 이의 x승과 이의 일 승이 곱해져서 얘는 이의 x 플러스 일 승인 거야. 그리고 어, 이제 헷갈리기 시작했지? 그래서 이제 뭘 해야 되는 거냐면 이의 x승을 위아래 곱해야 돼. 그리고 전부 다 이의 제곱수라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모든 식을 이의 제곱수로 바꿔놓고 시작해야 돼. 여기 보자. 얘는 이의 이엑스승. 근데 그게 삼이에요를 문제에서 주고 시작한 거. 그럼 여긴 이의 이엑스승으로 써있으니까 상관이 없는데 요거 이의 삼엑스로 바꿔놓고 시작해야 되는 거야. 응. 이것도 이의 삼엑스로. 그렇게 한 다음에 우리가 알고 싶은 건 어쨌든 얘가 뭔지 좀 알고 싶거든? 그럼 요것도 치환해. 그래서 얘 값이 뭔지를 찾아. 그럼 뭐 a라고 하면 여기 는 육이 있으니까 a가 뭔지 찾을 수 있어. 양변에 a 마이너스 일을 곱해서.
음. 항상 문제와의 힌트와의 연관성을 봐야 되거든. 이거 다 삼인 아이들로 나왔는데 이의 x승을 알려주면 우리 못 풀겠지. 그럼 삼, 삼이랑 연관된 애는 얘구나를 찾아놓고 갔으면 좋아. 그리고 x승이 있으면 좋지. 이렇게 x분의 일을 우리가 못 써먹거든. 양변에 x승을 이렇게 곱해줘. 그럼 이는 삼의 이엑스승, 즉 삼의 이엑스승이 이인 걸 알려주고 시작하는 문제야, 얘는. 치환했을 때 아무것도 나오질 않네. 공통인수가 보이긴 하는데 음, 글쎄 필요 없는 작업 같아. 그럼 그냥 가자. 음, 그냥 위아래다 뭔가를 곱하는 게 낫겠다. 또 삼의 x승을. 자, 오의 x승은 십분의 일이래. 얘네들 먼저 쓸 거야. 오의 x승은 십분의 일. 근데 문제에서 x분의 일이 필요하니까 나 이거 x 안 써먹고 x분의 일 써먹을 거야. 이렇게. 그럼 이건 약분돼서 결국 요런 상황을 알려주는 거고, 그럼 얘랑 얘도 같은 이유로 이는 십분의 일의 y분의 일승인 거 이해해?
네.
어? 아까 둘을 더해달래. 지수끼리 더하려면 식끼리는 어떻게 해야 돼?
같아요.
아니, 지수끼리 더하는 상황이 나오려면 얘네들이 곱하면 되는데.
어.
이해돼?
네.
내가 위아래식 두 개를 곱하잖아? 그럼 십은 얘는 십의 십분의 일의 x분의 일승 곱하기 십분의 일의 y분의 일승이라서 즉 십분의 일의 x분의 일승 더하기 y분의 일승 이렇게 돼. 근데 그게 뭐래? 십이래. 이렇게. 그럼 왼쪽이랑 오른쪽이 똑같다 그러잖아. 십분의 일이라는 건 십이 마이너스 일승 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면. 그러면 다시 내가 이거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지. 근데 지금 내 요게 뭔지 알고 싶지? 얘 뭐면 왼쪽이랑 똑같아지겠어?
마이너스.
그렇지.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일입니다가 정답이야. 이거 보면 아는데 헷갈리거든. 혼자 풀려면. 지금 일 번 바로 해보자.
십을?
응?
십을 곱해 여기랑 여기?
얘랑 얘랑 곱해서 여기다 쓴 거고, 얘랑 얘랑 곱해서 여기다 쓴 거야. 이 번 한 번 더 볼게. 자, 그럼 얘도 어, x가 나와 있지만 난 x분의 삼이 필요해. 그럼 얘 말고 이쪽에서 써먹어야겠다라는 생각은 좀 하고 있어야 돼. 사십오의 x승, 얘는 삼의 세제곱. 나 양변에 x분의 일승을 해주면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이해돼? 다시 사십오의 x승, 얘는 삼의 세제곱 이었어 원래.
응.
얘랑 얘를 그냥 쓴 거야. 그럼 여기다 x분의 일승 해주고 얘도 x분의 일승 해줘.
어.
그럼 사십오는 삼의 x분의 삼승 이렇게. 자, 그럼 여기도 오는 삼의 y분의 일승. 이거 이해돼?
네.
근데 이번에는 뭐 해달라 그랬냐면 얘네 둘이 서로 빼래. 얘네들이 빼지는 상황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나누기.
두 식을 나누면 돼. 위에 거 나누기 아래 거. 얘도 위에 식 나누기 아래식.
그럼 오, 구, 사십오. 얘는 삼을 x분의 삼 빼기 y분의 일이라고 표현할 수 있고, 왼쪽과 오른쪽이 똑같으려면 구는 삼의 제곱이랑 똑같은 거니까 얘는 이입니다 하고 결론이 나는 거야. 또 이번에 봐. 십육 번 어려워. 뭐냐면 내 문제는 여기 x들이 있는 i와 상수, y가 있는 애랑 상수 이렇게 주어졌거든? 근데 십육 번은 그게 없어서 십육 번은 내 맘대로 얘는 k예요 라고 하고 하나 만들어주고 가야 돼, 상수를. 자, 그럼 이 관계에서 이는 k의 x분의 일 승 이해돼?
네.
그럼 얘랑 얘도 삼은 k의 y분의 일 승 이렇게 해서 한 문자에 대한 애들, 얘네들로 다 바꿔야 돼. 생각해볼래? 그 다음에 자, 십삼은 이의 x분의 이 승, 이백팔은 이의 y분의 오 승 여기까지 된 것 같아.
네.
그러면 나누는 거지? 그래야 빼지니까. 그럼 십삼 나누기 이백팔 밑으로 들어가야지.
음. 나누기.
음.
십삼이 분모로 들어가야 돼. 얘 먼저.
얘가 앞에 있으니까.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가 오 나누기 이 하세요 라고 하면 오 나누기 이 이거야.
이다.
아니지, 아니지. 이거 나도 틀렸네. 십육분의 일이잖아. 십육분의 일은 이의 사승분의 일.
음.
그럼 이의 마사승. 마사가 얘야. 다시 십육분의 일이 이의 x분의 이 빼기 y분의 오라고. 근데 우리는 얘가 뭔지 알고 싶은 거야.
음.
그럼 십육은 이의 사승. 그렇지.
얘가 맞아.
그렇지.